제가 너무, 뭔가, 마음이 미안해요. <laughs> 어, 네. 하여튼, 뭐, 어, 굉장히 오래된 뮤지컬이잖아요. <laughs> 가연소나타 네. 지금 이 순간이 존재한다는 것이 굉장히 감사한 일이라고 늘 느끼고 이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뭐, 언제나 피아노가 절 괴롭히긴 하지만 이 작품을 참 많이 사랑하면서 증호도 하면서 막 싸우면서 그리고 또 아, 한편으로 또 너무 아이 작품이 공연하는 중간에도 아이 작품이 지금까지 이렇게 존재할 수 있다니 그게 너무 감사한 공연이라는 걸늘 느끼면서 합니다. 그게 다 여러분 덕분이라고 늘. 늘 그렇게 가슴 깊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이 작품을 또 위해 늘 노력해주시는 많은 스태프분들. 하, 너무 이분들이 없으면 사실 이 작품은 절대 돌아갈 수가 없죠. 아, 저희는 열심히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서의 깊이를 라하는것 같습니다. 어, 이 진부한 말조차도 사실 은 너무 당연한 이야기라서 막공 인사인들 이 말을 뗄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. 또 오늘의 마지막을 이, 내가 너무 사랑하는 배우분들과 함께 또 맞이를 할수 있어서 너무 든든했고 어, 제가 더잘 하고 싶은데 그게 정말 언제나 변수가 심한 이 공연, 저를 너무 힘들게 만드는 이 공연이 하, 너무 아쉽게 만들기도 합니다. 정말 열심히 그래도 이 작품 사랑했고 S란 캐릭터를 잘 해내기 위해서 많은 시도들과 노력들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아, 이 작품 진짜 그래도 더 많이 그리고 S란 캐릭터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감사하단 말씀 말고는 뭐할 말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안 연구는 저녁 공연도 해야 되고 근데 저는 여기서 간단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원이 너무 고맙고 음. 형 너무 고맙고 또 함께 했었던 많은 배우들이 막 떠오릅니다. 그들에게도 너무 감안 고맙고 음. 네. 광영선아타라는 작품 탄생할 수 있어서 정말 그 시작에 제가 또 있을 수 있어서 너무 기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어, 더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 방영선아타 정수의 수를 또볼수있는건가요 네? <laughs> 또볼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뭐파렇아니 우리 마무리 인사를 할까요? <laughs> <laughs> 아, 네. 감히감 감히 그런 말은 사실 함부로 못니다 어쨌든, <laughs> 어쨌든 근데 내 순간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너무 감사한 S 그리고. JK, 광연소나타, 선호타, 광연소나타와 관련된 모든 스태프분들, 그 제작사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사이좋게 인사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